어떤 부분을 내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지. 근데 그전처럼 준비해서는 사실 이제는 답이 없어요. 이력서상에 여러분이 보여주실 거는 직무에 관한 일관성과 매칭도인데요. 이천이십 년 작년에 최초로 공채로 채용하는 인원보다 수시로 채용하는 인원이 많았다는 기사를 아마 보셨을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도 영향이 많이 있었겠지만 어 제가 오, 육 년 전부터 한국 채용시장이 이렇게 바뀔 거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왔었거든요. 네, 오늘은 수시 채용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기존의 어, 이직 시장은 이미 예전부터 수시 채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공채만 준비해왔던 혹은 공채로 입사를 했던 경력직들이 이제 이직을 눈앞에 두고 취업을 처음부터 다시 준비하는 것만큼 어려움을 겪는 걸 많이 봤고 되게 많았던 거죠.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수시 채용과 공개 채용에서 지원자를 보는 관점이 아주 다르고 내가 어떤 부분을 중점을 두고 어필을 하고 취업을 준비해야 되는지가 어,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하다못해 서류 포맷 하나만 놓고 봐도 뭐 이력 기술서를 쓰고 자기소개서를 쓸 때 그 전처럼 회사가 정해진 상태로 준비를 하는 게 아니니까 이게 되게 어려워지는 거죠. 아, 여기서 왜 회사가 정해지진 않는 상태로 준비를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수시 채용은 말 그대로 수시로 채용 포지션을 내는 건데, 여기서 수시로 채용한다는 의미가 자리가 날 때마다를 의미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리가 나는 경우로 생각해 봤을 때 기존에 근무하던 사람들이 그만두는 경우, 아니면 이제 신설된 팀이나 포지션에 사람이 새로 필요해지는 경우가 그런 경우겠죠. 그래서 이 수시 채용의 특징은 공채처럼 정기적으로 뭔가 이렇게 뭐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나눠서 나올 수가 없고, 어떤 회사를 정해놓고 이 회사의 채용을 기다리거나 그 회사에 맞춰서 뭔가를 쓰거나 이런 것들이 네, 쉽지 않아진다는 얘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지원 동기 같은 부분도 사실은 직무나 어쨌든 내가 가고자 하는 스페셜티에 맞춰서 그런 동기를 좀 적어주시는 게 좀 보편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이 되거든요. 만약에 내가 어, 지원 동기를 회사마다 맞춰서 쓴다라고 하면 수시 채용이 나올 때마다 그거를 또 바꿔서 써야 되는데, 뭐 그럴 수도 없는 게 외국계 대부분의 채용 공고가 회사나 그 포지션 정보가 가려진 채로 나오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되게 어려움을 많이 겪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수시 채용은 공채와 다르게 이제 뽑고 싶어하는 지원자의 어떤 조건이나 이런 게 되게 명확한데, 왜 그러냐면 수시 채용은 전날까지 근무하던 어떤 사람의 업무가 있고 채용하는 포지션에서 해야 될 업무, 내가 이런 것들이 이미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자마자 퍼포먼스를 내야 되는 그런 포지션인데, 이 말은 즉 뽑아야 될 사람이 어떤 것들을 잘해야 되는지, 어떤 요건들을 갖춰야 하는지에 대한 되게 명확한 부분들을 갖고 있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그 전에 해왔던 업무나 경험, 그리고 갖고 있는 스킬 베이스가 어, 채용하고 있는 그 포지션과 정확히 매칭되어야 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공채랑 비교하면 공채는 그 어떤 특정한 포지션을 두고 이걸 내일부터 해서 바로 퍼포먼스를 내, 이런 게 아니라 우리 회사에서 일 잘할 사람들을 이제 수직적으로 점수화시켜서 선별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포인트가 다른 거죠.
그래서 외국계 기업은 이미 아주 예전부터 주니어급, 뭐 신입급, 심지어 인턴마저도 전부 수시 채용으로 채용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력직을 선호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모두가 아, 외국계 기업은 경력직만 가는 곳 이렇게 생각하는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턴 공고만 봐도 그 전에 인턴 경험이 있었던 지원자여야 한다는 조건들이 붙는 걸 보면 확실히 외국계 기업은 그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역량과 능력을 가장 중요하게 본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수시 채용으로 바뀌어가는 요즘 채용 트렌드에서 이력서상에 여러분이 보여주실 거는 직무에 관한 일관성과 매칭도인데요. 이런 것들을 얼마나 잘 보이냐가 여러분의 당락을 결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 말했던 어떤 점수나 학점이나 학교나 영어 성적이나 여러분이 그 전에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많이 점점 희석화될 거고 앞으로 이런 트렌드는 계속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더 직무적인 역량에 포커싱을 두고 채용하는 게 더 훨씬 더 많이 늘어나지, 그전처럼 이제 스펙을 가지고 뭔가 서열화해서 비교하는 그런 시스템들은 약간 올드한 방식이 되어가겠죠. 이천십구 년인가에 현대기아차가 이제 공채 인원을 전면 수시 채용으로 바꾼다고 이제 얘기하면서부터 이제 생각했던 게, 아, 이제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공채에 들어가는 시간적 비용이나 인력이 아깝다는 걸 느끼고 있구나. 그래서 점점 해외처럼 채용 시장이 변화해가고 외국계 기업처럼 변화하겠구나. 그러니까 사실 어느 정도 이미 예견된 부분이었어요. 직무에 대해서 제대로 준비가 안 된 지원자들은 신입이고 경력이고 다 떠나서 계속 포지션이 없어지고 점점 설 자리를 잃을 거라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게 안타까운 거죠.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그 전에 방식을 고수하면서 지금 채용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미 채용 시장은 이렇게나 많이 바뀌어 버렸기 때문에 그 전처럼 준비해서는 사실 이제는 답이 없어요. 여러분이 수시 채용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어떤 부분을 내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지, 어떤 강점들을 내세울 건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부분들은 여기까지고, 네, 다음에 좋은 질문과 답변으로 어, 여러분께 네, 인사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네, 오늘 하루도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